근데 내가 지금 얘기하는데 너무 열내면서 얘기하지 않았어? 내가 왜 그랬냐면 며칠 전에 정말로 그 견적했는데 이분은 그냥 싼 것만 가신 거야. 근데 나중에 문제가 생긴 걸 또 이상하게 또 나한테 와가지고 그걸 하소연을 하고. 근데 그 가격 차이가 거기는 인허가 도면만 만들어 주는데 나는 실시까지 설계를 요구를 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대표님, 그런데 토목 설계랑 건축 설계는 왜 업체마다 비용이 달라요?
음, 음. 업체마다 비용이 다를 수밖에 없죠. 토목 설계하고 건축 설계하고 업체마다 다른 이유가 뭐냐? 그 다른 이유가 설계 사무실의 경험, 그 다음에 전문성, 그 다음에 설계의 범위, 그리고 난이도, 제공하는 서비스의 범위가 다 틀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각각 업체들마다 다 비용이 틀린 거지.
음,
그러니까 설계 사무실에 이제 어떠한 숙련된 건축사 같은 경우에는 뭐 주택으로 우리는 주택에 대한 전문성이 있다. 그리고 어떤 업체는 제조장이나 공장 그런 건물에 이제 전문성이 있다. 이런 거 노하우에 따라 아니면 문제 해결 능력, 그다음에 디자인의 품질에 따라 그 각 업체별로 요구하는 거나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추구하는 방식들이 있기 때문에 비용이 또 틀린 거고, 그다음에 설계 범위 및 난이도에도 또 비용들이 많이 틀리다고 보면 돼. 그 프로젝트 규모, 그러니까 뭐 평수가 되게 크거나 아니면 뭐 복잡하게 막 1층으로 갔다가 1층 조그맣게, 2층은 크게, 또 3층은 조그맣게, 이러한 그 설계의 복잡성, 그리고 디자인, 창의적인 디자인 같은 경우도 또 발생이 될 수도 있지. 뭐 해외의 사례들 같은 경우에는 뭐 건축 디자이너, 건축사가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 그런 사람들한테 맡기면 당연히 설계 비용이 뭐 몇십억씩 가겠지. 수원에도 아이파크라는 대표적인 해외 건축사가 이렇게 설계해가지고 아파트를 지은 것도 있거든.
음,
그렇게 그런 자기만의 애들의 노하우, 경험, 전문성, 그다음 설계 범위, 설계 난이도, 그 다음에 그 토목 설계나 건축 설계 사무실이 우리에 대해서 제공하는 서비스, 그러니까 기본 설계라든지 아니면 실시 설계라든지 아니면 뭐 3D 모델링을 해준다든지 인테리어 디자인을 해준다든지 이런 제공 서비스에 따라 또 설계 비용이 굉장히 좀 틀려. 그러니까 당연히 업체마다 다 다르다고 보면 돼. 이해가 됐어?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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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기본 설계하고 실시 설계하고 그건 또 뭐가 다른 거예요?
아, 방금 내가 얘기한 거 기본 설계하고 실시 설계하고 그 다음에 인허가 설계 이렇게 세 개 정도 있다고 보면 돼.
음,
기본 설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건축물의 목적, 개략적인 이제 계획을 잡고 대치, 입면, 단면 이런 개념도 그다음에 조감도 이런 거를 이제 기본 도면이라고 얘기를 해. 기본 설계 도면이라고. 그리고 인허가 도면 같은 경우에는 인허가를 받기, 그러니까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한 도면이라고 하는데 기본 도면 플러스 여기에 이제 그 뭐 상세도라든지 아니면은 뭐 구조도라든지 아니면 설비 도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포함되는 게 인허가 도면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더 추가되는 게 실시 설계 도면이라고 하는데, 이거 조금 잘 좀 요 차이점을 정확하게 좀 알아서 초보분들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실시 설계 도면 같은 경우에는 시공에 필요한 구체적인 정보를 다 포함한 도면을 얘기를 하거든.
네.
그러면은 정말 상세하게 실질적으로 시공을 어떻게 하는지, 뭐 방수 깔고, 그 다음에 거기 콘크리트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공사를 하고, 유리는 몇 센치로 하고, 막 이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다 모든 구성 요소들이 구조, 설비, 마감 등이 다 자세하게 이렇게 시공에 필요한 도면까지 설계가 되는 거를 이제 실시 설계 도면이라고 해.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거에 따라 건축 공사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달라져. 이 차이점을 좀 잘 알아서 건축이나 토목이나 설계 사무실을 잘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설비 도면 같은 경우에는 전기, 기계, 냉난방, 위생, 소방 설비, 배관, 그 다음에 뭐 장비 설치 여러 가지가 있거든. 근데 그 뭐 예를 들어 어떤 건축 설계 사무실이나 토목 설계 사무실을 갔더니 옛날 도면 가지고 계속 우려서 써먹는 설계 사무실도 있어. 새로 그 집이나 그 공장이 필요한 걸 직접적으로 설계를 안 해주고 예전부터 그냥 규격화돼 있는 것만 해주는 사무실이 있단 말이야. 그런 데는 당연히 설계비가 좀 저렴하겠지. 그런 거를 선택을 하지 말고 이제 이런 방금 내가 얘기해줬던 실시 설계 도면 같은 거를 잘 요청을 해가지고 설계 사무실에다가 비용을 조금 주더라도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설계 사무실이라든지 아니면 요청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비용까지 받아서 실시 설계를 하면 뭐가 좋으냐면, 나는 이 방법을 많이 추천하거든. 뭐가 좋으냐면 그 실질적으로 콘서트 위치라든지 조명의 위치, 조명을 몇 개를 달 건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가 유리를 몇으로 선택할 건지, 그 다음에 창호는 어떤 걸로 선택할 건지, 이런 것들이 다 디테일하게 들어가거든. 그러면 봐봐. 그럼 공사업체가 일반 인허가 도면 가지고 공사 견적을 뽑았을 때 같은 건물을 지으는데도 어떤 업체는 1억이라 그랬다가 어떤 업체는 1억 5천이라 그랬다가 이 비용이 막 틀리잖아. 이걸 지정을 안 해줬기 때문에 비용이 틀린 거야. 근데 실시 설계를 준하는 설계를 하게 되면 이거를 설계 사무실에서 미리 다 지정을 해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공사 업체별로 가격의 편차가 굉장히 줄어들어. 그리고 나중에 하자 발생 확률이 줄어들고, 그럼 실질적으로 이중 공사를 또 안 하게 돼. 그리고 공사 업체의 선택사항이 줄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공사를 우리가 지정을 안 해주면 뭐 창호를 LG 걸로 나는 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이걸 지정을 안 해주면 싼 걸로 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 예를 들어서야 싼 걸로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공사비가 뭐 10억인데 공사 업체로 실질적으로 공사를 다 했더니 공사가 9억밖에 안 되는 공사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지. 근데 일반인들은 모르잖아, 이게 실질적으로. 콘크리트가 20cm가 깔려야 되는데, 뭐 땅 깊이로 뭐 1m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야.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지정을 안 해놓으면.
근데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지정하는 것이 실시 설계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걸 해주는 업체를 또 선택해 주는 게 좋지. 그러면 실시 설계를 해주는 것만큼 손이 많이 가니까 당연히 설계 사무실에서 비용을 좀 더 많이 받겠지. 근데 그 비용을 많이 받더라도 나중에 추후적으로 공사 견적을 뽑거나 공사에 뭔가 문제가 발생되거나 향후에 어떠한 일이 발생됐을 때 충분히 그것보다 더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실시 설계를 많이 추천하는 편이야.
음.
근데 단순히 그냥 인허가만 받겠다, 뭐 흔히들 이제 개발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인허가로 해서 조금 저렴한 건축이나 토목 설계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내가 건물을 짓고 내가 주택 짓고 내가 직접 살 거다, 내가 공장을 직접 해서 내 운영을 할 거다, 이런 경우에는 건축 설계 사무실이나 토목 설계 사무실을 만나가지고 좀 디테일한, 그리고 그 설계 사무실에 제공되는 서비스가 뭔지, 그리고 실시 설계를 어느 정도 어느 범위까지 해줄지 이런 걸 잘 선택을 해서 그런 거를 좀 미리 해서 실시 설계까지 가면 나중에 추가적으로 내역서나 공사에 대해서 수량, 종류, 단가 이런 것들이 다 집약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득이 훨씬 더 많다고 보면 돼. 이 부분은 할 얘기가 워낙에 많아. 그 경우의 수도 많고. 그 단순히 얘기하면 며칠 전에 또 토목 설계하고 건축 설계 다른 사람이 이제 의뢰를 했는데 그 건축 설계 사무실에 토목 설계 사무실을 나랑 견적 비교를 했었거든. 근데 나한테 왔을 때는 나는 이제 한 1억 5천, 아, 저기 1,500만 원을 얘기를 했었고, 그 다른 건축 설계 사무실은 800만 원을 얘기를 했대. 근데 그쪽에서는 이 사람은 그냥 싼 데를 찾아가신 거지. 800만 원짜리. 근데 이제 4개월 후에 나한테 오셔가지고 얘기하는 게 견적을 또 봐달라는 거야. 그걸 자세히 봤더니 도면이 그 집을 지시는 분인데 집에 지시는 거에 대해서 디테일한 게 하나도 없어. 시공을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예를 들어 뭐 기초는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창호는 어떻게, 이런 도면이 하나도 없더라고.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문제 소지가 좀 돼서 가지고 나한테 왔는데, 근데 남이 했는데 내가 그걸 또 중간에서 도와줄 수 있는 입장이 아니잖아. 그쪽이랑 계약을 파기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래가지고 그분을 도와드리긴 했는데 뭐 이런 문제점들이 워낙에 많이 있어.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좀 디테일하게 한번 좀 상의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그럼 설계사무소를 잘 고르는 요령이 따로 있을까요?
음, 음. 설계 사무실을 잘 고르는 요령은 일단 그 설계 사무실 건축이건 토목이건 그 회사의 포트폴리오를 좀 볼 필요성이 있는 거야. 그래서 실력을 좀 확인을 하고 얘네들이 어떠한 컨셉으로 어떠한 디자인을 갖고 일을 했는지를 꼭 봐야 되는 게 좋지. 그리고 또 어떠한 건축사나 토목사를 만나면 자기 할 말만 막 하는 사람들이 있어. 막 내가 하고자 하는 민원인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건축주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를 듣지를 않고 그냥 자기가 막 다 맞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소통의 방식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또 있거든.
그런 분들은 좀 걸러주는 게 맞아. 왜냐하면 건축사나 토목사나 이런 사람들은 민원인이 어떻게 짓고 싶은 걸 우리는 최대한 지을 수 있게 저렴하게 효율성 있게 이렇게 짓는 게 목표인데, 내 얘기만 계속하고 내가 주장이 맞다라고 하면 뭐해. 이해시키고 설득시키고 그런 소통 방식이 좀 문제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좀 피하는 게 좋고, 같은 서비스를 하더라도 무조건 좀 저렴한 게 좋지. 그거 뭐 당연한 얘기지만 비용은 항상 좀 비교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뭐가 됐든 일단 사람을 봐야 되겠지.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뭐 몇 년이 됐는지, 뭐 신생 업체인데 나중에 또 토목설계 사무실이 없어지거나 건축설계 사무실이 없어지면 그것도 문제가 되거든. 나중에 뭐 준공 후에 뭐 5년, 10년이 지났어도 그거를 또 찾는 경우가 있어. 자료 같은 게 필요해서 찾는 경우도 있고, 건물을 증축하려고 해가지고 또 그 설계 사무실 다시 찾는 경우도 있는데, 또 없어져 있으면 또 그것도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 좀 신뢰 같은 거, 업체 신뢰에 대해서도 충분히 좀 고려해가지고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도 좀 확인을 하고 경험하고 전문성 있는 업체를 좀 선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소통 방식도 또 설계 과정에서 건축주하고 설계사 간의 또 문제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걸 좀 원활하게 하시는 분을 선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공 서비스 어떤 걸 나한테 제가 제공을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또 생각을 좀 충분히 해보는 업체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온라인 후기라든지 요즘 그런 게 많잖아요. 주위 평판이라든지 아니면 회사 홈페이지 같은 거 들어가서 아, 이런 회사구나, 뭐 신뢰도나 만족도를 좀 확인하는 게 좀 좋을 수도 있고. 근데 또 뭐 주변에서 뭐 공인중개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주변에 뭐 옆에 친구가 추천해 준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내가 개인적으로 알아보는 걸 항상 좀 추천을 해. 미팅하고 상담하고 그런 시간 약속을 좀 꼬박꼬박 잘 지키시는 사람들을 선택하는 게 좋아. 어떤 설계 사무실은 또 전화를 안 받는 설계 사무실도 있고, 피하는 사무실도 있고, 여러 가지 사무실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 약속도 잘 지키고 또 신뢰도 좀 잘 생각하는 사무실들, 그런 거를 선택을 하면 좀 좋은 설계 사무실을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그리고 또 뭐 또 궁금한 거 있어?
없습니다.
근데 내가 지금 얘기하는데 너무 열내면서 얘기하지 않았어? 내가 왜 그랬냐면 며칠 전에 정말로 그 견적했는데 800만 원이고 나는 이제 아까 그 얼마라고 얘기를 했잖아.
1,500.
1,500인데. 근데 그 가격 차이가 거기는 인허가 도면만 만들어 주는데 나는 CC까지 설계를 얘기를 한 거였고, 당연히 금액 차이밖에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분은 그냥 싼 것만 가신 거야. 근데 나중에 문제가 생긴 걸 또 이상하게 또 나한테 와가지고 그걸 하소연을 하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를 좀 콘텐츠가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래서 요런 거를 좀 잘 선택을 하고 좋고 나쁘고 이런 거를 좀 잘 알았어가지고 좋은 설계 사무실을 잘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 이걸 보시는 분들은.
꼭 나를 선택해달라는 건 아니야. <laughs> 어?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좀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싶은 거지. 이런 거 좀 주의하셔라. 그리고 이런 거 좀 잘 선택하시는 것도 하나의, 이게 그 부동산의 시작은 어떠한 사무실을 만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거든. 그 설계 사무실이 실질적으로 개발의 시행의 첫걸음이야. 이 설계 사무실을 잘 만나는 게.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는 정말 그 설계 사무실이나 건축, 토목을 정말 잘 선택을 해가지고 첫걸음을 잘 내디딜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최고야. 그만한 팁이 없어. 끝.
네, 감사합니다.
됐어? 아이, 오늘 또 일하러 가야지.
네.
가자.